안녕하십니까. 저는 종고중학교 강근우라고 합니다. 생태계 다양성 증진에 중요한 역할을 한 논생태계에서 수소곤충은 환경 및 오염도 연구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물땡땡이와 물방개는 상위 포식자로서 생태계 다양성 보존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물땡땡이만의 차별화된 생존 전략으로 생존 전략을 가지고 있는데, 물체를 잡기 쉬운 다리 구조나 공기양을 조절하여 부력을 조절하는 것이나 헤엄을 칠 때 방향이 틀어지는 것을 막아주는 가시돌기와 같은 생존 전-, 삼 년 동안 연구한 생존 전략들을 이용하여 생체 모방 로봇 제작 가능성을 제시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 로봇은 생, 그 물땡땡이의 생체를 모방한 로봇이기 때문에 공기양을 조절하여 부력을 조절하거나 카메라나 거리 센서를 이용하여서 생태계, 그 물 수중 생태계를 탐구할 수도 있고 장애물을 인식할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로봇은 생, 물땡땡이의 생존 메커니즘을 적용하였기 때문에 그 좁은 길이나 얼음이 있는 빙판길, 장애물이 많은 양식장 그물 같은 곳에서도 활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연구들을 통해서 현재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중요한 분야인 로봇과 에이아이를 융합하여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생체 모방 로봇 제작 가능성을 제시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